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소영입니다. 이제 정말 완연한 봄이 다가왔는데요. 이렇게 화사하게 핀 봄꽃처럼 호재가 만개한 곳이 있다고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대한민국에 뜨는 부동산이라면 이분의 진단이 필수죠. 바로 부동산 전문가 김인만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경제연구소 소장 김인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시간 정말 기대하셨을 분도 너무 많고 심지어 문의도 참 많았던 곳이에요. 오늘 진단해볼 이곳 어딘가요?
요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이곳, 바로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입니다.
네, 자, 그토록 궁금해하셨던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의 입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이제 사업지를 살펴볼 차례인데요. 먼저 사업지가 위치한 곳이 안양이잖아요.
네.
지역 자체가 주는 기대감도 상당히 클 것 같은데 안양은 최근에 개발 소식에서 또 빠지지 않는 지역이라고 하죠.
네, 요즘 안양의 다양한 개발 계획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우선 교통개발 호재가 눈에 띕니다. 특히 수도권 교통 프리미엄의 척도가 되고 있는 GTX-C 노선이 확정이 됐고요. 수도권 서남부 지역을 연결하는 월판선도 안양에만 4개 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무려 4개! <laughs> 무려 4개나 들어온다니 정말 굉장한데요.
네.
편리한 교통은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지역의 가치를 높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저 이 얘기도 들었어요. 지역 개발 사업도 활발하다고 들었거든요. 맞나요?
네, 개발 호재는 교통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지역 개발 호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안양 육동은 안양의 구도심인데요. 이곳에 위치한 옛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를 행정업무 복합타운으로 개발하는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약 5만 6천여 제곱미터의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 여기에는 복합체육센터와 노인복지시설, 만안구 청사가 예정되어 있고요. 복합개발 용지에는 첨단 IT 기업을 유치해서 지식산업 클러스터로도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놀랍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도 엄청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엄청난 파급 효과가 예상이 되는데요. 민간 투자 유발 효과만 5,100억. 엄청나죠?
네.
고용 효과는 10,000명.
이 정도 효과인데 이걸 호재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순 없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안양이 뜬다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어봤는데 이렇게 이 구체적인 개발 계획이 있는지는 잘 몰랐어요. 근데 자세히 얘기 들어보니까 뜨는 데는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안양의 분양시장도 활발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안양은요, 수도권 지역 중에서 과천, 성남과 함께 서울 접근성이 가장 좋은 지역입니다. 지난 3월 안양 1동 진흥아파트 주택재건축 정비사업으로 공급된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은 1순위 청약에서 331가구 모집에 5,243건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평균 15.84대 1의 경쟁률이죠. 오피스텔 분양 열기는 더 뜨겁습니다. 작년 9월 비산동에 분양했던 주거형 오피스텔 이안 테라디움 비산은 평균 22.76대 1을 기록하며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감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안양에 가진 높은 가치를 보여주는 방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뜨겁게 달아오르는 안양 소식을 듣고 나니까 오늘의 사업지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 텐데요. 특히 안양은 그동안 신축에 대한 아쉬움이 컸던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분양 소식이 더욱더 반가운 뉴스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안양시는 경기도에서도 비교적 노후된 아파트 비율이 높은 곳이었죠. 신규 분양 단지의 희소성이 크기 때문에 브랜드 오피스텔인 한양수자인의 분양이 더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피스텔이잖아요. 이 청약이 워낙 까다롭기 때문에 요즘 참 이 젊은 층들 사이에서 오피스텔이 더 각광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아파트 거래량, 매매 가격 지수는 굉장히 둔화되고 있는 반면에 오피스텔은 오히려 경쟁률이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고강도 규제, 임대차 3법에 대한 전세난으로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 수요들도 아파트 시장에서 오피스텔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오피스텔은 이 청약 통장도 불필요하고 또 주택 소유 여부와 관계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인프라가 좋은 곳에 또 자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호재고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보니까 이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가 최근에 정말 인기 부동산의 모든 요인을 모두 갖췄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오피스텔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데 2022년 현재 기준에 안양의 오피스텔 입주 물량도 없고요, 분양 물량도 없습니다.
네.
특히나 이곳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처럼 안양천 인근에 위치하는 오피스텔은 그 수가 극히 적습니다. 희소가치 또한 분명한 건데요. 그리고 제가 안양 오피스텔 시장을 조사를 해봤거든요. 10년 동안 평균 매매 가격을 조사했는데 쭉 상승 중입니다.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죠.
네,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 오늘의 사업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렇다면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의 교통부터 살펴볼까요?
교통 너무 좋습니다. 사업지는 1호선 명학역과 4호선 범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경수대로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고요. 안양 성남 고속도로도 가까워서 훌륭한 광역교통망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또 앞서서 안양의 호재로 소개해드린 개통 예정역도 있잖아요.
네, 반경 2km 이내에 GTX-C 노선이 지나가는 금정역이 있고요. 월곶부터 판교를 잇는 복선전철인 월판선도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궁금한 거는 주요 지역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오, 질문 좋은데요? GTX-C 노선인 금정역을 이용하게 되면 삼성역까지 15분대면 닿을 수 있고요. 송도와 판교를 잇는 월판선을 통해 빠르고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 15분대라는 게 무시할 수 없는 게 서울 내에서 이동하는 것만 15분 이상이 걸리거든요.
네.
근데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15분대라고 하니까 서울을 고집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양의 교통 호재를 모두 흡수한 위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하나 이곳은 평촌 신도시와도 가깝다고 들었는데 생활 환경도 참 좋겠네요.
교통만 좋으면 소용없겠죠? 생활 편의시설이 굉장히 좋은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평촌 신도시와 가깝기 때문에 신도시의 쾌적한 인프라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도보거리에는 이마트와 롯데백화점, 아울렛 등 다양한 쇼핑시설들도 있습니다. 게다가 사업지 서측에는 행정업무 복합타운이 개발 예정에 있어서 병원과 각종 관공서 등 생활의 필수적인 편의시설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편리한 인프라 그리고 또 행정업무 복합타운까지 정말 완벽 그 자체라고 봐도 <laughs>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아이 키우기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이 학교도 가깝게 있다면서요?
제가 이 이야기 왜 안 나오나 싶었습니다. 자녀 키우는 학부모들한테 교육 환경 너무 중요하잖아요. 사업지에서 도보거리인 400m 반경에 덕천초가 있고요. 1km 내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뿐만 아니라 주변의 교육시설도 참 중요하잖아요. 반경 2km 내에는 평촌 학원가가 있어서 다양한 교육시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저도 이사를 많이 다녀봤지만 이런 입지 찾으려고 발품 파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네.
안양에 이런 입지가 아직도 남아있다니까 뭔가 뿌듯하고 너무 기쁜데요, 제가 모르게. 근데 제가 이곳에 반한 포인트가 아직 안 나왔어요. 바로 안양천이 바로 앞에서 흐른다면서요?
오, 제대로 알고 계시는데요. 자연환경을 중요하는 에코 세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연환경을 바라볼 때는요, 교통, 교육, 편의시설이 갖춰진 다음에 자연환경을 갖춰줘야 가치가 plus up이 되는 거거든요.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는 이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사업지 바로 앞에 안양 시민들의 수변 쉼터인 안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산책은 물론이고요. 사업지의 네이밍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안양천 조망까지 가능한데요. 더욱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현재 북쪽부터 산책로 조성 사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양시장이 안양천을 세계적 명소로 꾸미는데 적극 앞서겠다고 이야기한 만큼 이곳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안양천 조망은 안양 내에서 다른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20개 단지 아파트조차도 부러워하는 특급 프리미엄입니다.
네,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나 매력적으로 들리는데요. 사실 우리가 자연 속에 이렇게 거닐기만 해도 참 힐링이다, 스트레스가 확 풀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우리 집 앞에 안양천이 있고 또 조망할 수 있는 이런 프리미엄 보셨습니까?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네.
안양천이 다가 아닙니다. 안양천 외에도 가까운 곳에는 호계 근린공원과 안양 비봉산 힐링공원 등 다양한 공원이 있어서 쾌적한 공세권 프리미엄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과 가까운 입지에 이렇게 자연환경까지 갖춘 곳이 사실 몇이나 될까요? 또 믿고 청약하는 브랜드 한양이 짓는 곳이라 더 믿음직스럽습니다.
이 부분도 참 특별합니다. 안양은 특히 한양 수자인에 대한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 곳입니다. 안양천 주변에는 한양 수자인 브랜드 타운이 이미 형성되어 있는데요. 한정된 입지를 선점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프리미엄도 대단합니다. 2019년 분양된 한양 수자인 평촌 리버뷰의 경우 51A 타입의 분양가가 4억 2천여만 원이었는데요. 불과 2년여 만에 최근 호가가 6억 9천만 원까지 형성되면서 꽤나 높은 시세 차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양 수자인 프리미엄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예입니다.
뭐 2년여 만에 거의 3억 원의 프리미엄이 형성이 된 거네요. 진짜 이 한양수자인의 새로운 신축 오피스텔인 이번 사업지 역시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한데요. 게다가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아파트에서나 볼 수 있는 탁 트인 전망이 특징이라고요?
저는 이 부분이 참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오피스텔 하면 대부분 도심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서 좀 답답하거든요. 그런데 이곳 안양 한양 수자인 리버뷰는 바로 앞에 안양천이 흐르고 있는 만큼 간섭 없는 탁 트인 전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에 편의성 특화 설계까지 더해지잖아요.
코로나 시대에 소득이 높은 MZ세대들의 신흥 주거 트렌드가 고급화입니다. 이런 최근의 고급 트렌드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것 같습니다. 쇼룸형 드레스룸과 지하 공용부에 제공되는 세대 창고 등 프리미엄 라이프를 위한 혁신 설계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통부터 생활 환경, 그리고 한양수자인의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많은 분이 그토록 바라고 꿈꿔왔던 주거 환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를 상세히 알아봤는데요. 입지, 교통, 편의시설, 학군, 자연환경까지 안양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매우 좋은 입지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처럼 상쾌한 봄날 집 앞 안양천을 여유롭게 거니는 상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